요즘 따라 잔병치레가 잦아지고 소화도 잘 안 되시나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면역력과 소화 기능은 점점 약해지는데요. 이럴 때 꼭 챙겨야 할 건강 습관이 바로 유산균, 즉 프로바이오틱스 섭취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유산균이 왜 중요한지, 어떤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어떤 제품을 선택하면 좋은지까지 하나하나 쉽게 알려드릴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일. 유산균이란 무엇인가요? 먼저 유산균, 정확히 뭐길래 그렇게 중요할까요? 유산균은 우리 몸, 특히 장 속에 사는 좋은 균, 즉 유익균입니다. 우리 장에는 약 백조 개 이상의 균이 살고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 중에서 유익균이 많으면 소화도 잘 되고 면역도 튼튼해지지만 유해균이 많아지면 소화불량, 염증 및 면역력 저하가 발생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부터는 유익균이 빠르게 줄어들기 때문에 음식만으로는 보충이 어렵고 보충제나 건강기능식품 형태로 유산균을 섭취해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 유산균을 섭취했을 때의 효능. 그렇다면 유산균을 꾸준히 섭취하면 어떤 점이 좋아질까요? 하나씩 살펴볼게요. 일. 면역력 강화. 장 건강이 곧 면역력입니다. 우리 몸의 면역세포 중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이 장에 모여있기 때문이에요. 장내 유익균이 많아지면 외부 바이러스나 세균이 침입했을 때 빠르게 반응해서 막아줄 수 있습니다. 특히 감기, 대상포진, 바이러스 질환에 취약한 시니어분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소화기능 개선 및 변비설사 예방. 나이 들수록 위산 분비가 줄고 장의 운동도 느려지죠. 이로 인해 변비, 가스, 복부 팽만감 등을 자주 겪게 되는데요. 유산균을 섭취하면 장 운동이 활발해지고 소화가 수월해집니다. 배변 활동이 원활해지고 장내 독소 배출도 도와줍니다. 삼. 염증 완화와 대사 개선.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유지해주면서 염증을 줄이고 당 대사와 콜레스테롤 관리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등을 앓고 계신 분들도 유산균 섭취를 통해 장기적으로 건강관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사. 기분 개선과 인지 기능에도 도움. 조금 놀라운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장과 뇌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를 장뇌축이라고 하죠. 유산균은 스트레스 호르몬 조절과 기분 개선에도 관여합니다. 실제로 일부 유산균은 우울감 감소나 인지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삼. 유산균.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할까? 그럼 시중에 워낙 많은 유산균 제품들 중에서 어떻게 고르면 좋을까요? 일. 장까지 살아서 가는 유산균인지 확인하세요. 유산균은 위산에 약합니다. 그래서 먹더라도 장까지 도달하지 못하고 죽는 경우가 많아요. 장용 캡슐, 코팅 처리, 내산성 기술 등 장까지 살아서 가는 제품인지 확인해 보세요. 이. 다양한 균주가 포함된 제품을 고르세요. 일 종보다는 십 종, 십 종보다는 십오 종 이상의 다양한 균주가 있는 제품이 장내에서 여러 역할을 할 수 있어 좋습니다. 특히 락토바실러스와 비피도박테리움 계열이 시니어에게 유익하다고 알려져 있어요. 삼. 프리바이오틱스가 함께 있는지 확인하세요. 프리바이오틱스는 유산균의 먹이입니다. 유산균 혼자보다 먹이까지 함께 들어있는 신바이오틱스 제품이 장내 정착률이 높고 효과가 더 좋습니다. 사. 복용 편의성도 고려하세요. 가루형, 캡슐형, 젤리형, 액상형 등 본인의 기호에 맞는 형태를 고르시면 꾸준히 복용하기 더 쉽습니다. 섭취 방법도 꼭 확인하세요. 식전, 식후 여부나 보관법도 중요하니까요. 끝으로 나이가 들어도 건강하게, 활기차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장 건강과 면역력 관리가 가장 기본입니다. 유산균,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우리 몸에 정말 큰 역할을 하고 있어요. 특별한 운동을 하지 않아도, 비싼 약을 먹지 않아도 하루 한 번 유산균만 잘 챙겨도 몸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건강한 하루 되세요.